다니엘 840 예심찾기 2023년 8월 18일. 하나님, 오늘 오전에 슈퍼 가서 결제를 하는데 카드가 승인이 되지 않았습니다. 두 번이나 그렇게 되었습니다. 카드사에 연락하였더니 앱을 열어서 카드를 결제하는 시간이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 그 시간이 지나면은 승인이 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많은 교훈을 받았습니다. 반드시 때가 있다는 것. 하나님에 관한 모든 것에도 반드시 때가 있습니다. 저를 향한 사랑, 훈련, 은혜의 때, 구원의 때, 아버지 그 때를 놓치지 않도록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또 영혼 구원하기 위해서 아버지 저를 불러주시고 아버지께서 주신 가정, 아버지께서 주신 사람, 또 아버지께서 주신 그 열방을 향하여서 아버지의 때에 아버지 훈련하고 또 기도하고 이것을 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놓치지 않도록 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